자, 문제 분석합니다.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루트 3x 플러스 1은 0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정답을 서술하시오. 그랬습니다. 지금 x제곱 플러스 루트 3x 플러스 1은 0의 두 근을 알파 또는 베타라고 해볼게요. 자, 그럼 근의 공식 쓰게 되면은 2분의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마이너스 1 됩니다. 자, 그러면 한 근은 2분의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i가 되고요. 다른 한 근은 2분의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i가 됩니다. 자, 그럼 어떤 규칙을 발견하기 위하여 하나를 알파, 하나를 베타라고 놓고요. 어차피 좌우 대칭 구조니까 그냥 쌍으로 하나씩 놓고 누가 작은지 큰지에 대한 판단은 할 수 없습니다. 그죠? 허수는 크기 판단 못하니까. 자, 근데 질문이 대칭 구조니까 하나를 알파, 하나를 베타라고 한번 놔보겠습니다. 그러면요, 알파 제곱을 한번 해볼게요. 규칙 발견하려고. 자, 이렇게 되죠. 그럼 먼저 이걸 하면 4분의 3 i제곱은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2 루트 3i가 되고요. 그럼 여기 약분하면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3i가 됩니다. 알파 세제곱을 한번 더 해볼게요. 아직 규칙이 잘 안 보이죠? 그럼 여기에 알파를 다시 한번 곱하는 거니까 2분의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i인데, 자, 분모는 4가 되고요. 분자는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i 그리고 플러스 3i, 그죠? 플러스 3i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3i 제곱. 그러면 플러스 루트 3이 되네요. 자, 사라질 거 사라지고 4분의 4i니까 i가 됩니다. 어우, 간단한 게 나왔네요. 알파 세제곱은 i다가 하나 나옵니다. 자, 왼쪽에 일단 적어놓고요. 그 다음에 베타도 어떤 패턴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베타 제곱하게 되면은 2분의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i의 제곱입니다. 이걸 먼저 계산해 볼게요. 4분의 3 i제곱 마이너스 1, 2 플러스 2 루트 3i입니다. 그럼 2분의 1 플러스 루트 3i가 되겠죠? 자, 베타 세제곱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다시 베타를 곱하는 거죠. 2분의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i를 곱하는 겁니다. 자, 그럼 4분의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i 마이너스 3i 마지막으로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3i제곱 플러스 루트 3이네요. 그죠? 사라지고 사라지고 4분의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i가 됩니다. 베타의 세제곱은요, 마이너스 i다 이렇게 놓을 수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주어진 식을 한번 적어볼게요. 알파, 알파 제곱, 알파 세제곱, 알파 4제곱, 5제곱, 6제곱, 7제곱, 8제곱, 9제곱, 10제곱, 11제곱. 자, 이런 겁니다. 그죠? 그럼 알파는 그냥 알파라고 적고요. 알파 제곱도 알파 제곱인데 알파 세제곱이 i네요. 알파 4제곱은 알파 세제곱에 알파 곱한 거니까 i 알파, 알파 5제곱은 알파 세제곱에 알파 제곱 곱한 거니까 알파 세제곱의 i므로 i 알파 제곱, 알파 6제곱은 여기에 제곱이죠. 알파 세제곱의 제곱이니까 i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럼 알파 7제곱은 알파 6제곱에다가 알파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알파, 그죠? 알파 7제곱은 알파 6제곱도 알파 곱한 거니까 이게 마이너스 1이므로 마이너스 알파. 그럼 이것은 마이너스 알파 제곱. 그럼 똑같은 패턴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것들에 대해서 마이너스가 붙네요. 그냥. 그죠? 마이너스 i 알파 마이너스 i 알파 제곱입니다. 이걸 다 더하는 거니까 어이구, 이게 사라지네요. 이렇게. 그죠? 그럼 남는 것은 가운데 있는 수 마이너스 1만 남습니다. 이 값이 결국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죠. 자, 베타도 한번 보겠습니다. 베타, 베타 제곱, 베타 세제곱, 4제곱. 한번 더 적어볼게요. 이게 적다 보면 패턴이 빨라서 바로 예측해도 되는데요. 설명하는 것을 한번 다 보여주려고 하는 겁니다. 자, 베타는 이 베타 값인데 필요하면 대입해야 되지만 지금은 베타라고 놓겠습니다. 자, 베타 제곱, 베타 세제곱은 지금 베타 세제곱은 마이너스 i죠. 자, 그럼 이 마이너스 i라고 놓고요. 그럼 베타 4제곱은 마이너스 i 베타죠. 베타 5제곱은 마이너스 i의 베타 제곱입니다. 베타 6제곱은 어차피 이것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i의 제곱돼서요. 마이너스 1 나오네요. 그죠? 베타 7제곱은 베타 6제곱에다 베타 곱한 거니까 자, 이렇게 되고요. 그럼 부호가 다 반대가 되네요. 그죠? 플러스 i 플러스 i 베타 플러스 i 베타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것도 사라지네요. 이렇게. 똑같은 것 더하고 빼니까 사라지고요. 마이너스 1만 남습니다. 그죠? 그럼 결국 이것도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죠? 같은 값이니까. 그럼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 곱이니까 식의 값은 1입니다. 정답은 1이네요.